밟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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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
이것은 우리나라를 전복하기 위한 공작인 것입니다. 민주당의 공작입니다. 헌법재판소는 이것을 다 알고도 지금 부역하고 있습니다. 문형배, 이미선, 정정미, 정계선은 이 공작에 가담하는 것입니다.
탄핵 각하! 탄핵 각하! 탄핵 각하!
반일주의자들 입국 금지 요청 내려진 것 같은데 이거 하면은 아마 신고할 사람들 많이 있을 겁니다. 반일한다면서 일본 가는 사람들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이런 놈들이 일본 가면은 뭐 잘 될 것 같습니까? 뭐 말하면서도 웃음 나오긴 하는데.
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각성하라! 민주당은 해산하라! 공수처도 해산하라! 오동훈도 구속하라! 사기 탄핵 기각하라!
세상이 돌아가도 진실은 살아있어.
가도 살아있어.
놈이 선택한 길은 결국엔 감방뿐. 이재명 빨갱이 밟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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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꾼. 우리의 꿈을 짓밟은 범죄자 이제는 끝내버려.